안녕하세요. 광식이형입니다. 12월 12일 오전 10시입니다. 영하 1도고요. 바람이 조금 있습니다. 햇살은 강렬하게 내려지니까 마스크 쓰고 그 고글 들어가 있는 눈 쪽으로 선블락 잘 발라주세요. 눈 엄청나게 탈 겁니다. 이제 지금 핑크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기 눈썰매장 아직 개장을 안 했는데 정설차가 열심히 밀어주는 걸 봐서 뭐 오늘 오후 또는 내일 정도면 눈썰매장 열 것 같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과 가족분들 오셔가지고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마스크 꼭 쓰시겠죠? 예, 마스크 꼭 쓰셔야 됩니다. 이게 뭐 필수죠, 필수. 예, 좀 숨이 가쁘시더라도 나와 가족과 다른 분들을 위해서 마스크 꼭 써주시고요. 아침 일찍 제가 도착은 한 9시 정도 하고 한 투런 정도 뛰고 나서 지금 찍는 건데, 9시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 예, 그때 슬로프를 보니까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네요. 지금 해가 쨍쨍하죠? 아, 뭐 쨍쨍합니다. 하이원만 십몇 년을 지금 가다 보니까 그 전에는 지산하고 비발디파크 대명, 거기가 이제 시즌권을 한 시즌씩 보냈었었고요. 뭐 다른데도 성우라든가 휘팍 같은 경우나 용평은 그냥 당일치기로 몇 번씩 왔다 갔다 했고, 뭐 하이원을 제일 오래 다녔어요. 하이원을 제일 오래 다녔고, 헝그리버드 제 아이디도 하이원 광식이형에서 올 시즌 이제 용평으로 넘으면서 이제 YP 광식이형으로 바꿨는데, 하이원과 용평 피닉스파크의 차이점이라 그러면 피닉스파크하고 용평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뭐 팩트로 확인한 건 아니고요. 리조트를 만들 위치를 아주 정확하게 자리를 알아본 다음에 만든 리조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골프장도 그렇고 스키장도 그렇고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어요. 해도 잘 들고 바람도 적당하게 부는 위치에다가 눈도 아주 잘 내리고요. 용평 같은 경우에는 매직이라고 하죠, 매직. 진짜 뭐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요? 4월 달까지도 서프라이즈 오픈했었을 거예요. 3월 중하순까지 열었고 4월 달에 굉장히 많이 내려서 골드 쪽인가 레드 쪽인가를 서프라이즈 오픈을 한 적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매직 월드 용평입니다. 하이원도 좀 많이 내리는 편이긴 한데, 하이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봤을 때는 카지노를 이제 탄광총연회가 만들었죠. 국내 처음으로 만들었고, 그 카지노를 중심으로 해서 편의시설이라든가 리조트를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탄광촌이잖아요. 리조트가 들어서기 좋은 구조는 아니에요. 그래서 스키장을 어거지로 만들어 놨는데, 카지노도 이용하고 너 돈들 잃었으니까, 뭐 싸신 분들 많겠지만 잃으신 분들이 더 많겠죠. 너 돈들 잃었으니까 리조트 스키장 가가지고 힐링 좀 하고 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스키장이다 보니까 바람도 굉장히 하이원은 똥바람이라고 그래요. 정말 바람이 세고요. 심지어 안개도 많이 끼는 날도 있어요. 굉장히 안개, 진짜 몇 시간 전에는 10m도 안 보이는 안개 끼는 때가 진짜 주중 내내 있었을 때도 있었었고, 눈도 잘 내리긴 하는데 여기가 계곡으로 이제 슬로프를 이제 제호스 같은 경우에 계곡을 따라 만들어, 밸리 쪽 제호스 같은 경우에 계곡 따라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오전 11시 정도, 10시, 11시까지 그늘이 져요. 그 다음에 3시 넘으면 다시 그늘이 집니다. 해가 떨어져서. 그래서 주간이라고 하는데 그늘이 굉장히 많이 져서 특히나 빅토리아 쪽 같은 경우에는 진짜 괴수분들 아니면 오전에 거의 들어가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늘 져가지고 아래가 안 보입니다. 그늘지게 되면 바닥이 전부 다 회색으로 보여요. 이게 눈이 있고 모글이 있고 그러면 햇빛이 좀 비춰지게 되면 그 모글 사이로 이제 반대편에 이제 그늘이 좀 조고 해가지고 그 등락이라든가 모글 위치라든가 그런 슬로프 위치가 햇볕이 좋은 날 같은 경우는 잘 보여요. 그러니까 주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보이는데 야간 같은 경우는 이제 조명을 해주죠. 조명을 해서 잘 보이는데 그늘진 데 같은 경우 들어오게 되면요, 진짜 고글 진짜 좋은 거 안 쓰시게 되면 앞에가 회색, 진짜 회색 벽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타기 안 좋습니다. 근데 하이원이 그래요. 근데 제가 용평 같은 경우에는 뭐 10시 정도 됐는데도 슬로프 대부분이 진짜 산 능선 껴있는 저기 뉴 레드 정도 빼놓고는 이쪽 그 핑크 옐로우 쪽 또 거의 다 이제 해가 다 들었어요. 정말 좋죠. 햇살도 따뜻하고 바람도 살살살살 불고, 오늘은 사람도 적당하게 있고, 저기는 이제 미니 파크를 만든 것 같긴 한데 메가 쪽 같은 경우는 아직 안 만들어 놨고, 여기 키커 몇 개하고 파이프 정도, 박스 정도만 만들어져 있어요. 오늘 보니까 리프트 대기줄에 보니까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한 20분 정도 내가 봤는데, 하이원 여파인 것 같아요. 하이원이 제가 알기로는 단체 할인도 있지만 외국인 할인도 있어요. 그래서 하이원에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동남아시아 분들도 많으셨었고, 중국 분들이나 이제 홍콩 대만 분들도 많으셨고, 이제 미군 쪽 분들도 상당히 많이 오세요. 보면 가방에다가 이제 뭐 US Army 딱지 붙이기도 하고, 캡틴 아메리카 아니면 미국 성조기 뭐 이렇게 딱 그 입고 타시는 분들도 있고, 몇 년째 그거 오시는 분들 항상 오시더라고요. 보니까 캡틴 아메리카 방패하시는 분하고 성조기 그 코트 입고 오시는 분 있거든요. 몇 년째 계속 오세요. 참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런데 하이원이 올해 완전히 좀 뭐 속된 말로 폭망했잖아요. 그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하이원 같은 경우 아직 제대로 정상 운영이 안 되고 있어요. 이제 슬로프를 이제 정비 다 하고 이제 아테나 쪽만 열어주는 것 같고, 아테나도 그 리프트는 오픈 안 했습니다. 곤도라 타고 올라가셔야 돼요. 곤도라 타고. 야, 아테나 거기를 진짜 곤도라 타고 올라가면 한참 걸리거든요. 거기는 리프트 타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코스인데, 그러다 보니까 하이원 다니셨던 분들이 지금 용평이라든가 피닉스파크 쪽으로 많이 오셨어요. 저도 이제 YP 용평 광식이형이 됐죠. 잠깐 바인딩 좀 신을게요. 네, 핑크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사람도 적당하고 햇빛도 잘 들고 온도도 좋고 바람도 적당하네요. 고고고!
오전 10시입니다. 역시 옐로우는 사람이 많네요. 옐로우 타고 메가그린 넘어가겠습니다. 오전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